안녕하세요. 쪼꼬미다육맘 인사드립니다. 어느덧 즐거운 명절도 연휴도 지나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곡식을 익어가게 하고 이렇게 저희 집 다육이들도 자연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예뻐서 들여왔던 아이들 물 다 빠지고 다시 예뻐진 모습으로 만들려 하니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빠지기는 쉬워도 물들이기는 참 어렵네요. 예뻐서 반했던 아이들 물 다 빼뜨려서 미안해서 다시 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저희 집 렉시, 렉스 예뻐지면 보여, 보여드리려고 엄청 기다렸답니다. 정열적인 색감으로 이렇게 변했답니다. 빵빠레도 약간 노란빛을 띠고 있고 저희 집 립고지 애들 석연화와 퍼플 딜라이트 잘 안 보이는데 햇볕이 강해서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부사, 이 아이는 화제죠. 화제. 화제도 이렇게 붉은 빛으로 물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자주색 달개비. 여기 꽃 보실래요? 아스타국화. 이렇게 저희 집 화분에서 예쁘게 피고 있어요. 이렇게 매력적인 색감을 가지고 이렇게 가을을 맞이하고 있답니다. 레티지아 보이시죠? 곁가지의 꼬물이들과 함께 잎라인이 빨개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렇게 빠글빠글 빽빽하게 이렇게 식구도 늘리고 잎라인도 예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이 아이는 애성. 애성도 내놓은 지 얼마 안 돼서 조금씩 조금씩 물들기 시작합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점점 가을이 깊어가면 예뻐지기 시작해서 내년 봄까지 예쁜 모습을 간직하겠죠? 이렇게 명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커스, 마커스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이 아이는 라울, 푸른둥이지만 이 아이도 예뻐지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리대 모습이에요. 아직은 푸른둥이지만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밑에 이렇게 매달려도 보았어요. 바나나민 아직은 얼음땡 하고 있고, 진주 목걸이도 아직 얼음땡 하고 있고, 저 멀리 적귀석만 뿔긋뿔긋 옷을 입고 있답니다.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맨 앞에 괴마옥, 화분 옆구리에 바이솔과 같이 곁들여서 한 식구로 만들어진 개마옥 보셨고요. 그 옆에 청옥 있고, 그 다음에 에그리원 있고, 큐피트, 사마루, 음, 바나나민, 니온모제이크, 아이스에이지, 아직 여리고 푸른 등이죠. 리온모제이크, 애성, 끝이 살짝 물들어 있고, 이 아이도 밖에다 내놓으면 더 빨갛고 예뻐질 텐데 자리가 부족해서 대기 중이랍니다. 라일락 적심한 아이들 꼬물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름 몸부림치고 있답니다. 식구를 늘려보려고 오팔리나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고, 적심했던 라일락 위에 새자구가 이렇게 커졌답니다. 밑에는 적심한 꼬물이들 이렇게 기퉁 위에서 몸부림치면서 살겠다고 간신히 버티고 있어요. 크라션, 크라션도 이렇게 목질화되고 있습니다. 미니마, 이 아이도 나름 묵둥이에요. 그 다음 얼굴 큰 샌디고, 얼굴 작은 샌디고, 아이러니하지만 두 아이는 똑같은 샌디고랍니다. 그 다음 유모 아메치스, 얼굴 작지만 나름대로 아메치스라고 색감을 띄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드워프, 납작 엎드려 있는 드워프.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빅토리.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적심한 큐빅 프로스트, 자구 다 떨궈내고 무거운 목대도 떨궈내고 독립된 개체로서 편안하게 잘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수빙, 수빙 이렇게 또렷한 입장을 가지고 나름 멋지게 있답니다. 공동자도 있고 라울도 온슬로우, 이런 어린아이도 있고요. 블루엘프 수영 늘어진 이런 아이도 푸릇푸릇하지만 물들면은 엄청 예쁜 아이. 언젠가도, 언젠가는 저도 예쁜 모습 볼 수 있을 거라 희망을 가져보면서 이렇게 여러 아이들 오랜만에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빠글빠글하죠? 이 아이 피어리스. 이 아이 피어리스예요. 한몸 군세. 그리고 블루미니마. 이 아이도 얼굴이 엄청 컸는데 굳혀져서 따글따글 엄청 예뻐졌습니다. 러우.
음, 모노금 합식 해보았고요. 저희 집 모습 이렇습니다. 여기 콜로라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각각 이름은 다르지만 이렇게 어울려서 심어보았습니다. 방울목란 너무 우습죠? 이파리 다 떨구고 휴양 중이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지루하셨죠? 이렇게 모습 보여드리면서 다음 시간 예쁜 모습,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